여러분 안녕하세요. 한동훈 법무부 장관 후보자의 인사청문회 날짜가 5월 4일로 확정이 됐습니다. 민주당에서 가장 낙마를 노리는 후보자 중에 한 명이고, 반대로 국민의힘에서는 또 반드시 사수해야 될 후보자 중 한 명입니다. 한동훈 후보자가 상당히 좀 상징화되는 측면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지금 민주당 쪽에서는 뭐 소통령이다, 뭐 왕장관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만사한통, 모든 건 다 한동훈으로 통한다 이 얘기죠. 그리고 another 윤, 또 다른 윤석열이다, 이런 식의 어떤 네이밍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한동훈 후보자를 공격하기 위한 그런 부분인데, 한편으로는 그만큼 또 한동훈 후보자의 정치적인 체급을 너무 좀 이 민주당 쪽에서 키워주고 있는 것 아니냐, 이것이 역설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도 좀 가져봅니다. 사실 검사 중에서 이 한동훈 후보자만큼 이 국민적인 인지도가 그렇게 높은 인물도 드물었는데, 이번 청문회 정국을 거치면서 민주당의 화력이 또 이쪽에 상당히 집중이 되면서 상당히 한동훈이라는 이름 자체가 이제 인지도가 전국민적으로 더 올라가고 있는 이런 모습은 참 아이러니한 현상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이런 가운데 북한에서까지 한동훈 후보자를 비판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 북한의 대외 선전 매체죠. 우리민족끼리가 30일 날 현 정권에 대한 정치보복 흉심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는 자다, 이렇게 한동훈 후보자를 평가를 했습니다. 문재인 정권에 대해서 정치보복을 하려고 하는 그런 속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 한동훈 후보자다, 뭐 이렇게 비판을 한 거죠. 그렇지 않아도 그동안 민주당 쪽에서는 계속해서 이제 한동훈 후보자를 굉장히 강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이 박지현 공동비대위원장은 그동안의 잘못을 고백하고 사퇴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고, 문재인 대통령도 지난번에 JTBC 대담에서 한동훈 후보자의 어떤 행동, 이 저지하라, 뭐 반드시 저지하겠다, 뭐 이런 부분들이 이제 부적절하다라고 한동훈 후보자 이름을 또 언급하면서 비판을 한 적이 있죠. 조응천 의원 같은 경우도 뭐 보통 후보자들이 좀 다소곳이 청문회에 가서 밝히겠다, 뭐 이렇게 이제 어떤 걸 물어봤을 때 이렇게 답변을 하는데, 한동훈 후보자는 당당하게 자신의 입장을 밝혀서 굉장히 좀 불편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왕장관이 아니고 소통령이다, 이렇게 또 비판을 하기도 했습니다. 박홍근 원내대표 같은 경우도 윤석열 정부의 의사결정은 한동훈이면 프리패스다, 이렇게 비판을 했습니다. 뭐 윤석열 정부 관련된 여러 가지 정책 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한동훈 후보자의 영향력이 상당할 거다, 이러면서 이제 박홍근 원내대표가 비판을 한 것이죠. 이 민주당에서 한동훈 후보자 부분을 강하게 비판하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첫 번째는 이제 한동훈 후보자가 워낙 그 윤석열 당선인의 최측근 인물로 그렇게 알려져 있다 보니까 윤 당선인에 대한 뭐 사실상의 간접 공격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럼으로써 한동훈 후보자를 집중적으로 좀 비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하나는 이제 한동훈 후보자가 그동안에 지금 민주당이 강력하게 추진해서 오늘 본회의에 통과가 된 이른바 검수완박 법안에 대해서 반드시 저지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한동훈 후보자가 했지 않습니까? 이제 그런 맥락이 민주당 입장에서는 좀 못마땅한 이런 측면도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한동훈 후보자가 이제 이른바 뭐 조선제일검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을 정도로 이 수사 분야에서 특히 특수수사 분야에서는 뭐 그동안에 발군의 활약을 해온 그런 인물이기 때문에 법무장관으로 되고 나면 여러 가지 영향력 행사 등을 통해서 사실상 문재인 정부와 관련된 각종 수사 이런 것들을 진두지휘하지 않겠느냐라는 이 맥락도 상당히 좀 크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법무장관이 되게 되면 뭐 상설특검을 할 수도 있는 거고, 또 중수청이 만약에 설치가 된다면 현재로서는 법무부 산하일 가능성이 또 있는 거고, 법무부가 검찰의 인사라든지 예산 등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상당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런 등등의 과정을 갖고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 또 각종 문정부의 정책 이런 것과 관련해서 어떤 수사의 칼날을 들이대지 않겠느냐. 그래서 반드시 한동훈 후보자를 낙마시켜야 된다. 이러한 어떤 내심 속내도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가져봅니다. 한덕수 국무총리 후보자 부분에 대한 어떤 그런 전선과 함께 내각의 각료 후보 중에서는 상징성으로 친다면 한동훈 후보자가 제일 큰 것 같고요. 일반적인 뭐 이 검증이라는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라든지 김인철 교육부 장관 후보자 등이 좀 주목되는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동훈 후보자와 관련해서도 뭐 의혹이 몇 가지 제기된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아파트 편법 증여 의혹이죠. 98년에 검사 임관 전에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매입을 했는데 한 후보자 어머니가 그 기존 집주인에게 돈을 빌려줘서 근저당 설정을 한 그 집을 매입을 했기 때문에 이것이 사실상 그 집주인을 매개로 한 사실상의 편법증여 아니냐, 이런 의혹이 하나 불거졌었고, 두 번째는 이제 배우자의 위장 전입 관련된 부분입니다. 한 후보자가 부산지검의 검사로 있을 때 배우자가 자동차를 하나 샀는데 그 과정에서 서울 강남에서 경기 구리시로 한 달 정도 위장 전입을 했다라는 그런 부분이죠. 그래서 이제 세금을 뭐 몇백만 원 정도 좀 이른바 아꼈다라는 건데, 그런 부분들이 한 후보자도 이에 대해서 좀 인정을 했습니다. 적절치 않았다라고 인정을 했죠. 농지법 위반 의혹도 좀 있었습니다. 뭐 부친으로부터 물려받은 농지가 있는데 농사를 사실상 안 지은 것 아니냐, 그러면서 농지법을 위반했다. 뭐 이런 의혹들, 몇 가지 의혹이 제기가 됐습니다. 이 제기된 의혹의 수준만 가지고 한 후보자가 도덕적으로 엄청난 결함이 있다, 이렇게 보기는 아직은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업무 능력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검찰 내에서 여러 가지 업무 능력에서는 이제 인정을 받아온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도덕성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검증이 추가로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이보다도 더 이제 주목되는 것은 결국 이 한동훈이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윤석열 당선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그 상징성, 그리고 권력 내에서 갖고 있는 이른바 이 한동훈의 입이 갖고 있는 무게라고 할까요? 결국 이제 그 무게도 대통령 당선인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인데, 이런 부분이 청문회에서 더욱 크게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또 윤석열 당선인 입장에서는 한동훈 후보자를 법무장관에 지명하면서 이러한 부분을 예상 아마 했을 것이고, 장관으로 그대로 지명하는 부분에서는 밀고 가지 않을까. 이 또한 야당, 현재 그 민주당의 공세에 어떤 굴복한다든가 그에 대해 어떤 변화를 주는 이런 부분들은 아마 윤 당선인 성격이나 그동안의 인사 스타일상 좀 현실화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이 장관 후보자들 중에서 한동훈 후보자의 상징성이 상당히 커지고 있는 것, 이런 측면은 좀 주목해 봐야 될 부분이 아닌가 싶고, 현재 이런 흐름을 봤을 때는 한동훈 후보자가 2024년 총선에 정치권으로 진입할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큰 것 아닌가, 그런 추측을 좀 해봅니다. 이미 뭐 이번 과정에서도 이러한 인지도가 상당히 올라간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향후에 정치적인 영향력, 정치권으로의 진입 가능성, 이것이 과거보다 더 높아졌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오늘은 한동훈 후보자의 인사청문회를 계기로 왜 한동훈 후보자에 대해서 공세가 집중되고 있는지, 한동훈 후보자가 받고 있는 의혹은 무엇인지 정리해 봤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